자, 유성 텔포 럼블 상대해보겠습니다. 저만 안 들면 좀 만만하겠다 이번 럼블은. 자꾸 뭘 싸졌게 이 새끼야.
퍼스트 블러드.
스타트 좋고. 아이차! 여기까지. 가이. 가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올라프가 캐리할게 얘들아. 응, 그래 그래, 더 죽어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건방진 놈 이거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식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올라프가 캐리한다. 야, 그래도 밑에 터진 거 치고는 아무 채팅이 안 올라오고 있네. 애들 싸우면은 내가 또 달래줘야 되는데 그런 건 없어. 혹시나 요판 하층민들 싸우면은 오랜만에 필살기 좀 꺼내겠습니다. 얘 봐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이 만든 럼블은 쉬워. 올라프로 도끼 맞으면 이게 킬각이 나와가지고. 이러면 탈진을 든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근데 상대 럼블이 좀 받고 있긴 해요 저한테. 정상적인 럼블은 탈진 들면 좀 좋습니다. 점화에 난입 같은 거 들고 오면 탈진 안 들면 올라프가 계속 밀리거든요, 주도권 없이. 근데 탈진도 이거 좀 들만한데요 판? 상대 카이사 과성장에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카이사를 조금만 덜 키울 수 없나? 너무 무럭무럭 크고 있는데. 아, 잠깐만. 궁을 쓸 걸 그랬나? 짜오며 2대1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플래시를 쓰네. 좀 아쉬운데? 그렇지. 때가 쏘면 버치, 때가 쏘면 버치, 때가 쏘면 버치, 때가 쏘면 버치, 때가 쏘면 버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때가 쏘네, 때가 쏘네. 때가 쏘네 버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때가 쏘네 버치. 야, 다행이다. 이거 완전 사고 날 뻔했다 근데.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로라 풀 뺐다잉. 로라 노플, 로라 노플. 높게 맞춰줄게.
제압되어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야야야야, CS 좀 건들지마. 이 천박한 천박한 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그냥 다이브 해버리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야야야, 이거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쫓아가. 오케이. 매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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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혹. 나이스.
적을
오케이.
마무리.
이 정도면 많이 역전했는데. 카이사도 한번 저지했고. 야, 이거 템을 어떻게 가야 될까? 마저템을 일단 챙기긴 해야 되고. 아, 정령도 뭔가 안 올리는데 이거 어떡하지? 대자연 가버려? 일단 지켜보자 미드.
전장의 지배자.
카이사 이거 프리 딜이다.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암베사 단단해 그래도. 나이스.
적을 처치.
토끼! 춘! 바론 go go. Back ping 찍지마. 난 바론이 무섭잖아. 아니, 징크스는 왜 죽었어? 근데 이전 한타는 오로라를 잘랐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히 이겼던 거고, 아직도 그렇게 유리하진 않습니다. 카이사가 12kill이나 먹어서. 저렇게 상대 원딜이 되게 잘 크면은 올라프가 이제 막 들어가면 안 돼요. 한번 들어갔다가 살짝 빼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
오케이.
적을 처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탈진 너무 좋고. 어, 그래 그래, 날 좀 더 빨아 쓰레쉬.
파괴했습니다.
Good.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어! 아, 존냐가 좀 빡이긴 하다 카이사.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다행이네 그래도.
더블 킬.
와, 카이사 AP 데미지 엄청 들어오는구나 이거. 대자연 잘 갔는데? 알이 없는데, 알이 없는데. 나이스! 암베사 나이스! 카이사 불었다. 아, 좋다. 일로와 일로와. 시작했다. 대가리 찍어주고 게임 끝내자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암베사 너무 좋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작쇼는 나쁜 선택인가요? 나쁘지 않죠. 좋죠. 좋은데 상대 AP가 너무 빡셌습니다. 럼블, 오로라, 카이사. 카이사도 완전 AP 템트리 가가지고 작쇼보다는 대자연 같습니다. 명예 한 놈 누가 안 줬어? 아리, 징크스, 쓰레쉬, 암베사 이놈! 너 안 나갔잖아. 나 답변 기다린다. 나 끝까지 기다린다. 뭐야, 말없이 나간 거야. 자, 데이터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총 피해량 1등 아군 1관왕, 물리 피해량 1등 2관왕, 고정 피해량 1등 3관왕, 적에게 가한 물리 피해량 말고 고정 피해 1등, 정글과 아리를 제외하고 4관왕, 포탑 피해량 1등 5관왕, 목표물 피해량 1등 아군 6관왕, 회복량 1등 7관왕, 받은 피해량 1등 아군 8관왕, 적에게 받은 물리 피해량 1등 아군 9관왕, 적에게 받은 마법 피해량 1등 10관왕, 적에게 받은 고정 피해 말고 피해 감소량, 이거 편집할게요. 피해 감소량 1등 11관왕.
네 엄마다!
획득한 골드, 아니 안배서 얘 왜 이렇게 재수없어. 명예도 안 주고. 이것도 편집해서 1등 12관왕 아군, 시야점수 꼴등 아군 13관왕, 설치한 와드 꼴등 14관왕, 제ward 구매 0, 공동 꼴등 15관왕. 이거 중요하죠. 최대 다중kill 1등 16관왕. 야, 16관왕 달성. 야호! 자, 16관왕 사나이의 정점 쌌다. 아니 근데 편집이 너무 많이 들어갔으니까 그 이제 메모는 좀 남길게요. 일단 16관왕 맞습니다.
2026년 2월 8일 친형 결혼식 특집. 과성장한 카이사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다. 미친 듯한 캐리쇼 성공.
But 명예는 3개뿐. 괄호 열고 안 준 사람 아이디 구야 샵 1120 괄호 열고 안배사.
편집이 다소 들어간 관왕이긴 합니다.
네 엄마다.
자, 점화 정복자 가렌 상대해보겠습니다. 보조룬을 뭘 들었을까? 빈망일까 아니면 엑시옴일까? 올라프니까 엑시옴 배우지 않았을까요? 친구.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아니 오늘 bottom이 맨날 지는데. 좀 공격적인데 가렌이? 보통 가렌들 초반엔 좀 살리는데 올라프 상대로. 자, 이선 하겠습니다. 상대 하는 게 공격적이니까 나도 공격적으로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점멸이 왜 뒤로 썼어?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러분도 나이 먹으면 가끔 이래요. 이게 뭔가 싶어요. 그쵸? <clears throat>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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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적을 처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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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선말하고, 어? 가렌이 올라프 카운터라 들었는데 맞습니까? 한타에서는 확실한 카운터예요. 이게 라인전은 올라프가 이제 압박은 넣을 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게 라인전도 9렙인가? 그때부터 가렌 체젠이 확 올라가거든요. 그때부터 올라프가 좀 밀립니다, 유지력이. 그 전에 약간 이득을 봐야 돼, 지금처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친. 궁 데미지 548. 살벌하네. 구도가 이 변함이 없어. 어? 오케이. 여기까지만. 그렇죠. 가렌은 한 번에 잡아야 된다. 한 번에. 한 번에 못 잡으면 내 궁 빠지고 체력 깔리고 이래가지고 못 이겨. 근데 가렌은 이제 슬로우를 푸는 Q skill 있어가지고 좀 잡기가 쉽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 이걸 질 뻔한 거 레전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 데미지가 도라인데. 오케이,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상대 카이사 또 과성장한 거야? 요즘 카이사가 사기인가요? 전판도 그렇고 왜 이렇게 잘 크냐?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재영 에바야 이거. 거기서 뭐하는 거야? 나이스. 역시 원딜들은 밑에서 잘리는 게 국룰이야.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딱 날래다 전부 다. 야, 용 쳤다. 앉아. 용촉이야, 용촉이야. 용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Good. 오케이, 바론까지. 올붕이는 믿음 있게. 용 가져가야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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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들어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지영 <laughs> 왜 이래 이 새끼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4코어를 좀 방템을 하나 올려야겠는데 상대 AP도 빡세고 AD도 빡세. 요럴 때 가야 되는 템은 뭐다? 이 전설의 해신작쇼. 예. 든든하겠죠 작쇼 나오면. 바다용 버프 바다용. 다음 용 싸움 잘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학살 중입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비전?
나무
바론 싸움이니까 영약 하나 빨자. 작쇼가 좀 늦게 나오겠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궁 생각하고. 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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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잘 물었는데? 마무리 해야 돼, 마무리. 나이스.
성신입니다.
일로와. 너 풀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낼 수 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야, 쟤도 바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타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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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올게. 뚜시, 뚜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야, 뭐야.
나무
Nice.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총 피해량 2등. 고정 피해량 1등. 적에게 간 고정 피해도 1등. 정글을 제외하고 아리를 제외하고. 아리가 캐리했네.
알아들었어, 형씨?